이거 한 번에 넣어도 돼요? 제가 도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알았어, 이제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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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리를 재시고 공기를.
여기가 지금 보습이 수분이 많은데. 카카오TV 구독자 포에버 화이팅!
화이팅!
도전!
일억 원 상당의 상품이 구독자들에게 제공이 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어떡해. 제발, 제발.
도전!
제발, 제발. 이사가 이게 됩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시코르 승!
어. 지면 끝입니다, 저는.
그렇겠죠.
어떤 누구한테도 야이씨, 호동이 자식아. 한, 한 달 안 봐야 돼, 그쪽으로는. 아, 아, 진짜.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거, 이 분위기 어떻게.
Ready?